좀, 여기 뭐냐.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좀 이렇게 좀 마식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좀 오늘부터 좀 이제 핸드폰도 안 하고, 병원 지어준 약도 이제 꼬박꼬박 먹고, 얼굴도 이렇게 복면 갸왕이라고 하려고 하거든. 그래갖고 좀 제 정신을 좀 차리려고 그럽니다. 만화도 막, 만화 내용 보면 이상해, 막. 진짜 미친 것 같더라고. 그래갖고 월요일날 저기 정밀검사까지는 아니더라도, 뭐지? 아무튼 약을 이렇게 단계별로 있어요. 조절을 좀 해봐야겠어. 그래, 약을 먹고 살아야지. 아, 담배를 너무 많이 피워. 아무튼. 아무튼 말이야. 그래갖고 뭐냐. 아이씨, 저기 이제 그 노래를 하나씩 하려고. 근데 이제 뭐 보려면 보고. 오늘부터 복면 갸왕, 갸야, 갸. 예? 1, 2, 3로 이렇게 올리려고. 옛날에 뭐 그레이트 헌터인가 그때 진짜 미쳤었잖아. 죽으려고 했잖아. 이제 다 떨쳐버리고 이제 안 해, 이제. 이제 막 이것도 안 하고 너무 깡패요? 이제 노래만 하려고, 노래만 해갖고 복면 갸왕 오늘 첫날이 첫날. 예? 그래갖고 제가 아는 노래 그냥 누가 뭐 시 같은 거 보내면 이제 신청곡 받고 이렇게 하려고 그래요. 그러니까 뭐 알아서 해요. 신청하려면 하고 말려면. 뭐더라? 제목이? 가랑이 사이로인가? 아, 모르겠어요. 한번 되는 대로 불러볼게요. 나뭇잎 사이로 파란 가로등 그 불빛 아래로 너의 야윈 얼굴, 어? 지붕 틈 사이로 높다란 하늘, 그 하늘 아래로 사람들 물결. 술 먹자. 여름은 벌써 가버렸나. 거리엔 어느새 서늘한 바람. 계절은 이렇게. 아, 오늘 실패다. 올려? 아이씨. 아, 그거 해버렸잖아. 올려, 올려. 어떻게, 여기, 새 폰 새로 사버렸어. 뭐, 윙인가? 어?